패스.
BMW 세 번째 구매.
네.
사모님 저기 1 시리즈 타고 계시고 아담하게 최고의 차 1 시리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laughs> 이거라니까.
아니 진짜 골목다리도 들고 아무데나 이렇게
주차, 백화점, 이거 1등. 예.
작고 안전한 차.
그렇죠.
맞아요.
그거의 진가를 잘 모르신다는 게 큰 함정이죠. 작은 차로만 알고 있기 때문에.
작고 안전하고.
다들 좋아하던데요.
아, 다들 타신 분들만.
<laughs>
예. <laughs> 알아보시는 분들은 에이 작은 차네라고 밖에 얘기 안 하는 차.
아니 뭐 여기까지 왔는데 굳이.
그러니까 예, 그런. <laughs> 타는 분들은 최고의 만족도인 차는 1 시리즈.
1 시리즈 구매할 때도 이 돈이면
봐봐, 이거 때문에 구매하기가 쉽지 않은 차인데, 요거를 구매하는 시점은 사모님들이 그냥 작은 차 원하실 때.
그 미니랑 얘 보다가 네, 미니가 인터페이스가 틀려서 너무 헷갈릴 것 같아요.
네, 미니랑 비교하시다가. 네. 아, 원래 BMW 타셨으니까 5 시리즈를. 예. 런아웃이니까 많이 팔아보겠습니다. <laughs> 단종 들어가거든요.
통신사 어디셨죠?
네?
단종 들어가요, 단종.
통신사.
왜요?
얘네가 그 SK.
신형 나와요.
SK.
아, 근데 신형이 요새 엄청 깔잖아요.
신형 나.
그 디자인이 K3 닮았다고.
팩트.
네.
어떻게 아셨어요?
생년월일이
K3 닮았어, 앞에가.
아, 기사로 봤어요.
6년 3월 12일.
맞죠?
아, 기사로 봤어요.
닮았죠?
그 다음 주 사이로 편하신 날짜.
이게 BMW가 신차 나올 때 항상 그런 얘기가 돌아요.
아,
기존의 디자인이 이쁘다 라고 하는데 이제 막상 딱 나오잖아요.
음.
출시하잖아요.
그러면은 요거 직원
구형은 구형이 됩니다. <laughs>
오, 2년 동안 너무 잘 썼어요.
인증번호.
벌써 2년 되었어요?
아, 내일은 아마 직원이
네.
아, 553.
뭔데요, 색깔이?
네.
그 회색, 회색 같은 거, 회색.
차이 그 색깔 뭐였어요? 스카이스크래퍼 그레이였나?
네.
아,
네, 스카이.
뭐?
너무 좋아요, 그 색깔.
스카이스크래퍼?
아,
고급지고.
그거 보지도 못했는데 나 믿고 <laughs> 사람은
사장님.
아,
사장님 진짜 영업 잘하시네요.
저요?
예.
아니요. <laughs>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laughs> 믿고 사주신 거니까 된 거죠.
네. 이제 드디어 네, 차량 보러 가실게요.
X6 보러 가실까요?
이거 뭐지?
저 한 바퀴만 태워주시면 안 될까요? 뒤에 롤링이 얼마나 없는지
디젤.
네?
느껴보고 싶습니다.
아니 뭐.
<laughs>
<laughs> 그냥 바로 타고 나가시죠, 일단.
그럴까요?
그게 낫죠. 더운데. <laughs> 바로 주행하시죠. 재구매는 뭐 설명 없습니다, 저희. <laughs> 아, 재구매 그냥 곱니다. 예. 이쁨을 한번 봐야 돼. 이쁨.
아, 그래도 기념사진은 찍고 가실까요?
이쁨. 이쁨 봐야죠. 예.
아우.
사진 찍으실까요, 두 분이?
야.
아, 이번엔
저번에 리본 안 붙여줬으니까.
아, 저번에 안 붙였나 봐요. <laughs> 아, 그때 비가 많이 왔구나.
아, 그때 비야. 어제도 비 많이 왔었는데.
그러니까 오늘 안 와서 다행이에요.
다행입니다.
이번에 영상도 같이.
유튜브 박제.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세 번째 구매 BMW.
막 여러 장 찍을게요.
행복한 날.
웃으시고. 오케이. 다 찍었고.
축하드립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아우, 썬팅을 사실은 제일 궁금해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아, 이거 파비스, 네, 블랙으로.
파비스 블랙이에요?
네.
1등 1등. 최고.
글라스 틴트를 쓰셨었는데, 네, 요즘에, 네, 그 스펙이 훨씬 좋아요.
얘가 더 월등히 뛰어납니다.
네, 숫자가 너무 좋아서.
이거 그 IR 숫자 제일 높아요.
네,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색감도 뭔가 좀 선명하면서 탁한 거 없이 깔끔해요.
음.
예. 잠깐만 문 한번 닫아볼게요.
네.
사모님이 안 보여요.
근데 안에서 밖은 진짜 잘 보이는데, 그쵸?
안 보여요. 예. 블랙인데도 이래요. 15, 30.
네, 맞습니다. 국민 썬팅, 국민 농도.
전시장 내 방으로 오셔가지고 만났던 우리 고객님이셔요.
그쵸, 그쵸. 네, 근데 이렇게.
예. 저번에 주말 당직 때 잠깐 오셔가지고 조용히 오셨다가 제가 X6 40D <laughs> 조용하신 손님이 많으신데 조용히 오셨다가 제가 40D랑 30D랑 막 고민하셔가지고 고객님 30D 타시면 됩니다.
네, 네. 아니, 원래 조용하신. <laughs> 네. 네. 아,
이 차는 이번 차는 너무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좋아서 타시면 됩니다.
네.
그래가지고 고민을 덜어드리고 빠른 결정 좀 도와드렸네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때 뵙고 나서 2달 만에 뵙는 것 같아요.
2달 안 됐을걸요?
2달 안 됐어요.
그쵸?
예.
예.
네, 두 달이 안 됐어요?
그때 이한준 과장 뵀을 때.
잠깐 오셨을 때. 예.
아, 그때가 언제였지?
한 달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그럼 여기 앞에 타세요. 제가 뒤에 탈게요.
그럴까요? 예.
네. 아, 여기 근데 여기서 바람이 나오는 것 같진 않은데.
자, X6 30D 오랜만에 타봅니다.
잠깐만, 이한준 과장이 요 밑,
어, 나와요.
나와요.
나오죠? 아, 저 밑에
어, 바람 나와요.
거기 나와요.
하단부로 조금 또
바닥.
아,
그래서 바닥에서 이렇게 이제 보존.
바닥에서 나옵니다. 오토로 해놓으면.
어우, 아이고, 아이고, 적응이 안 된다.
적응이 안 되세요?
<laughs>
그치, 오랜만에 이제.
디젤 안 갔죠?
어우, 좋다. <laughs>
<laughs>
6기통 마일드 하이브리드 공기압 37. 승차감 좋아요. 좋아요. 부드러워요?
아휴,
미소가 지금 만연하세요.
너무 좋아하는데?
네.
아니, 이게 그 전에 시승을 했을 때 그 가솔린 모델이긴 했는데, 네, 되게 기대했던 것만큼 막 드라마틱한 감동을 못 느꼈어요.
네. 그쵸. 그때 가솔린으로 해드렸죠.
네.
그리고 이제 딱 집에 가는 길에 좀 5 시리즈를 탔는데, 아, 다르구나. <laughs>
아,
1 시리즈요?
아니요, 5 시리즈를 타고
5 시리즈, 아, 다시.
5 시리즈.
왔었는데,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예. 그쵸.
이게 다시 조금 떨어지는 거를 갔을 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좋은 거 탔을 때는 딱 그때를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가솔린.
맞아요.
확실히 가솔린하고는 차이가 있기는 한데 4기통하고는 훨씬 더 큰 격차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좋고.
핸들링.
<laughs>
포지션 괜찮으세요? 좋으세요, 포지션? 조금씩 맞춰가시면 될 것 같고.
네.
네, 지금은 조금 낯설어서
아,
낯설죠, 지금
약간
낯설죠.
조금. 예.
그쵸.
조금 불편하게 잡아놨는데,
예.
어?
아니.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엉따, 헨따, <laughs> 오토 와이퍼.
네.
아,
되게 뜨뜻해요. 핸들 열선도.
맞아, 제일 좋아요.
네, 그쵸.
4월까지 킵하는 거.
네. 저는 사실 아침에는 켜요. <laughs> 저 되게 막, 예, 추위를 잘 타고 그래요.
음,
따뜻한 걸 좋아해갖고.
뒤에가 아늑해 보입니다.
예, 너무 좋죠.
좋은데요?
너무 좋지 않아요?
<laughs> 네.
고급차를 타는 느낌인 거고 되게 비싼 공간입니다, 거기.
저 되게, X6 오랜만에 뒤에
거기,
어, 어.
타보는데, 생각보다 되게 낮아요, 포지션도.
예.
이거, 예.
거기 비싼 공간이에요. 비싼 공간.
예.
X5보다 400만 원 더 줘야 되는 공간입니다.
아, 그쵸, 요.
돈
쿠페 라인.
아, 아.
예, 돈 쓴 만큼 누리세요, 그 자리도.
예, 그러네.
그 자리 아무나 못 누립니다.
네, 실상은 아무도 안 타.
남 배려하다가 못 누리는 자리예요. <laughs> 그러니까 뒤에 별로 안 타요.
아, 어떤 거요? 아, 그쵸, 맞아요.
근데 성인 4분 탔을 때 요런 포지션으로 장거리 간다 해도 전혀 부족함 없어요.
네, 네.
전혀, 예, 불편한 적 없어요.
되레 편해요.
맞아요.
그냥 세단 타는 느낌이 더 강해요.
지금 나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
네.
세단 타는 것 같아.
오, 퍼포먼스
진짜.
진짜 확실히 달라.
아.
완전 다르죠?
네. BMW 퍼포먼스 컨트롤 딱. 네.
좌우 컨트롤 해주는.
좌우. 네.
네. 자, 스포츠 넣으면 완전히 또 달라져요. RPM도 생기고. BMW 원래 타듯이 타보십시오. <laughs> 5 시리즈 타듯이.
저 원래 착하게 탑니다.
<laughs>
BMW를 타시는 분들이 이제 기본 착하게 탄다고 해도 남들은 못 따라가는 속도입니다. <laughs> 착하게 타세요?
네, 착하게 타요. 네.
그럼 에코 모드 넣어드릴게요. <laughs> 에코도 잘 나가요.
그러니까.
<laughs> 컴포트, 스포츠.
네.
오!
어,
오!
오,
좋다.
이렇게 나가.
야!
어머.
<laughs> 와! 신차라서 브레이크는 길들이기가 약해서 조금 생각보다 많이 밟아주셔야 됩니다.
그러네요.
네, 처음에는 조금 길들이기가.
초반에는. 여행 다녀오셔야겠어요, 빨리. 멀리. 차 타고.
그 주말에 어디 나가야지 그러다가.
예, 주말에 나가셔야죠, 당연히.
대박이죠, 차.
네.
깜놀이죠.
예전에 차 사실 때는 아니, 이 정도는 아니셨었는데. <laughs> 그쵸, 사실.
아니, 드림카라며요, 이게.
그러니까요.
아,
예, X6는 마음속에 있으시면은 언젠간 다 사셔요. 이게 진짜 여러 분 계셔야지. 또 제 손님들도 진짜 다 X6가 진짜 너무
하지만 5 시리즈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었어요.
응.
5 시리즈가 워낙에 좋은 차라서 사실은요.
맞아요.
네.
5에서 5만 계속 사시는 분들 많고 하시는데 그래도 이렇게 한 번쯤 타보시면 좋죠.
예, 사실
이것도.
5 시리즈 지금 2024년도 4년, 4, 5, 6년 타셨네요.
아니요.
아니요, 4년.
4년.
4년, 4년.
4년,
응.
LCI 전거 바로 사셨구나.
네, 딱 그거 나오기 전에.
예. 차장님이 팔아가지고.
네.
예. <laughs> 1 시리즈도 팔아가지고 <laughs> 타고 계시고, X6도 팔아서 세 번째 인연입니다.
그쵸. 네, 아유, 너무 감사하죠.
너무 감사한 인연이네요.
네. 매번 그 파이랑 빵이랑 <laughs> 구워 주실 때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네.
<laughs> 포장까지 막 아니 이렇게 취미로 해주시는데 예, 진짜 그냥 너무 맛있어요.
빵을 왜 사주세요? 빵. 아, 취미로 하시는 빵을.
저 아들이랑 막 다 맛있게 너무 먹었어요.
저도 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썬팅도 느낌 좋네요.
괜찮죠?
네.
제가 몇 번 말씀드립니까?
그쵸? 예, 예, 예.
이거 써야 돼요. LX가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선명하고 열 차단 제일 잘 되고.
너무 괜찮아서
근데 이 썬팅 진짜 좋아요.
이한준 과장도 쓰고 있고 다 저희 다 쓰고 있거든요.
어,
그 기미 이렇게
근데 잘 모르셔서 <laughs>
맞아요.
테스트하는 거 있는데, 예.
의심을 많이 하시더라고.
레퍼런스 찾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예, 인지도가 아직 없어갖고,
음,
일본에서만 팔려요.
예.
우리나라에서 안 팔아버려요. 일본 수출만 하니까 한국에서 이 제품은. 네. 괜찮죠?
네, 좋아요. 색감이 딱 약간 무채색 느낌이 나서.
네.
네.
파비스 블랙 색상입니다. 디젤인지 가솔린인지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어요.
파워는 전기차 파워인데 나가주는 파워는요?
제가 그 i7 타다가 30 디젤을 타니까 이게 힘이, 예, 맞아요.
예. 예. 비슷하죠? 예, 비슷해지죠?
예, 전기차, 근데 가솔린을 타면 살짝 그냥, 예, 했는데 디젤은 그 느낌이 모자르지가 않아요.
예. 조금 부추기는데, 예, 얘는 딱 한번 해주십시오, 대표님.
예.
촥, 빡. 그치, 이 전기차 파워입니다, 이게.
네.
토크. 쿠션감 정말 요철 구간도 괜찮고요.
네.
뒷좌석 느낌도 정말 지금 세단 타시는 것처럼 편안하게.
되게 느낌이 없어요.
네, 이게 요철이잖아요, 지금.
그냥 편안.
이 요철입니다.
어,
아.
예.
연출인데 느낌.
네.
쏠림도 없어요.
그
<laughs> 이 높은 차가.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것도 없어요.
네, 그러게요.
예.
진짜 이게 X5하고 이렇게 다르네. <laughs>
어떤 거는요?
X5랑 차가 다르다고.
이 사이드로 봐도 뒤에 보이는 풍경이 높이가 달라요.
네.
저희가 이제 깎여 있으니까 쿠페 라인으로 직각이 아니고,
기분 탓인가? 아, 그래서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쵸, 그쵸.
예, 이게 쿠페 스포츠카를 타는 느낌이 강한 거죠. 사이드 미러만 봐도.
안 쏠려, 안 쏠려.
와,
약간 BMW가 코너링이 정말 좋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 타시다가 딴 거 한번 이렇게 운전해 보시면은 아, 딱 더 느끼실 거예요.
어.
이것만 타시면 사실 또 이제 그냥 당연한 거구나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다른 브랜드 거를 이제 혹시라도 운전하시게 되실 일이 생긴다면은 아, 이게 진짜 더 차이점이 있으실 거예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지금 차량이 네, 간다고.
가네요.
응.
나 아까 집에서 나올 때 주차장에서 기념 촬영했어요.
네. 아, 하셨구나.
<laughs>
인사 미리 미리 했어요.
잘하셨어요. 예, 그동안 고마웠다. 네.
얘가 4년 동안 진짜 사고 한 번 안 나고 그 전차는 막 와서 들이받고 난리가 났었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요철 구간 쿠션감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음.
상쾌하죠? 오, 부드러워. 이게 좀 심한 쿠션인데.
지금 그냥 넘으셨어.
우와.
예, 그냥 가시는데요?
<laughs> 그냥 넘으셨어.
지금 약간 오프로드 테스트 하는 듯이 가시는데요. 예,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냥 다니는 거지.
그냥 BM스럽게 운전하시네요.
<laughs> 어디, 어디다.
후진 한 번만 넣어주시고 맨 위로 쭉.
이제 저게 바뀌어갖고
예,
아,
저
그게 어렵네.
예,
셀러브스키로, 예.
어머.
금방 적응하십니다.
예. 저것도 다
예, 붙여주시고 좀만 더 surround view.
위에서, 와우.
서라운드 뷰.
예, 됐습니다.
와우.
Parking P만 누르시면 됩니다.
와우. <laughs>
<laughs>
Surround view 카메라. 이렇게 해서 상봉디 출고와 시승 한번 같이 또 했는데요. 차 너무 좋네요.
<laughs>
잘 타시고 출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모님 1시리즈 언제 바꾸실 거예요?
네?
아니, 더 타셔야죠.
뛰어. 10년 탈 거예요. <laughs>
10년 좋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예, 그만큼 좋은 차이기 때문에 잘 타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X6 30d 이렇게 타봤고 520d 아직도 뭐 쌩쌩하네요. LCI 직전에 구매하신 차량이고 블랙 사파이어 이렇게 2차로 갈아타셨습니다. X6 30d 이뻐요. 예. 출고 축하드리고 잘 타십시오. 감사합니다.